본문의 말씀은 이 시편 113편, 114편이 유월절 만찬 전에 암송되었던 시였다면 이 115편, 116편, 117편은 유월절 만찬 이후에 암송되었던 시입니다. 유월절 만찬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이끌어내신 출애굽의 날을 기억하는 귀한 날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만찬 후에 이것을 암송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누가 우리를 구원한 것인지 또 그 주체를 분명하게 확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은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믿는 사람으로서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일 것입니다. 이 시편에서는 그 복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복, 항상 복을 주시는 그분, 또 복의 원천이 되시는 그분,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복은 돈이 많을 수도 있고 때로는 명예를 얻고 남들보다 존경을 받고 추앙을 받는 것이 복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세상이 주는 영광, 세상이 주는 복으로 또 우리가 흔들리고 또 헷갈릴 때도 있고 이리저리 갈팡할 때도 있습니다. 또 그렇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새벽을 깨우고 나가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에게 걸어가고 또 그 주님을 신뢰하는 것이 복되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115편은 우리에게 그 복을 주시는 분이 누구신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들, 소망하는 것들, 또 거창하게 보이는 것들이, 또 대단하게 보이는 것들이, 또 엄청나게 보이는 그것들이 정말 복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다면 그 어떤 것도 헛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는 참 많은 고민을 합니다. 많은 선택을 해야 되는 거고, 이미 아침에 눈을 뜨셨을 때 새벽 예배를 몇 시에 올 것인가, 지금 갈까 말까 가지 말까 하는 선택이 시작되면서부터 하루 종일 잠자기 전까지 우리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또 그 선택 중에 많은 근심을 갖고 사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그 삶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근원적인 해결책이 누구에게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또 그 해결책을 알고 있을 때 그것을 누구에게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것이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의지할 것이, 찾는 것이 우리의 복이고, 또 그분을 만나는 것이 우리의 복이고, 또 그분 안에 거하는 것이 우리의 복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을 한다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날로 날로 성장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다시 두 가지로 표현을 한다면 하나님의 성품과 또 하나는 그 하나님의 사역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또 하나님은 어떤 일을 행하는 분이신지를 우리가 바로 아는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은 참 좋은 분이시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냥 막연히 알 때도 있고 또 그것을 구체적으로 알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참 좋은 분이라는데 하나님의 성품도 모르고 하나님이 하시는 사역을 모르고 또 그 하나님을, 그런 하나님을 그렇게 막연하게 믿고 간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없고 신뢰할 수 없는 그런 헛된 믿음을 가진 신앙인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이 된다는 것, 하나님을 아는 인생이 된다는 것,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진 사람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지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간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디로 향해 가는지 분명히 아는 인생, 또 우리의 목적지를 알고 우리가 어디로 가는지 정확하게 아는 인생이 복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115편 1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하나님이여 라고 시작을 하지 않습니다. 여호와여 라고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이여 라고 부를 때는 우리가 단순히 도움을 구하는 그런 차원에서 많이 부른다고 해요. 능력을 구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것이 문제예요 라고 한다면 여호와여 라고 부를 때는 이 하나님이여 라는 차원을 조금 넘어서 하나님과의 친밀함, 또 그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과의 교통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저를 바라봐 주시고 하나님이 저를 만족해 하시는 이 아름다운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라는 기도가 바로 하나님이여 라고 시작하는 이 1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1절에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영광을 돌릴 대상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그 영광을 받는 존재인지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신지를 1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복을 아까도 좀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냐면, 우리가 때로는 높임을 받을 때가 있어요. 때로는 존경을 받을 때가 있고, 때로는 사람들이 나를 칭찬하고 인정해주고 높여주면 아, 내가 정말 하나님의 복을 받았나 봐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챌 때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진짜 복은 그게 아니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아야지만 그게 우리의 삶의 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고 그분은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정립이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이 우리의 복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십니다. 그리고 신실하십니다. 그리고 사랑이 많으십니다. 그것에 비해 우리는 그 신실함과 인자하심 그렇게 있다고 표현을 할 수 없습니다. 또 사랑도 우리의 기준에서 우리가 좋을 때만 사랑을 할 수 있는 것이지 하나님의 사랑처럼 그렇게 무한하고 조건 없는 사랑을 우리는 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든지 어떤 일들 속에서든지 우리가 받을 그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올리는 그런 삶을 살아내는 것이 우리에게 허락된 복입니다. 우리가 영광 받는 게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도 말씀드렸지만. 근데 우리는 때로는 우리의 욕심에 따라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건 우리가 어떤 일을 행했을 때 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을 때 하나님, 저 사람이 이거를 인정해 주지 않는 그것 때문에 나를 무시해? 나를 왜 알아주지 않지? 내가 이렇게 일을 했는데 또 내가 이렇게 순종을 했는데 왜 나를 바라봐주지 않지? 이런 마음들이 우리 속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1절은 이 1절의 말씀 속에 우리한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영광을 너희가 가져서 무엇 하겠냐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1절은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하나님만이 이 기도와 이 영광을 받으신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변치 않으신 하나님께서 또 그 사랑과 은혜를 우리에게 날마다 부어주시기 위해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시고 있는 것입니다. 다짐을 뛰어넘어 간구로 나아가는 그렇게 살게 하옵소서라는 고백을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또 선택을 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루 동안 이 땅을 살아가면서 누구를 통해서 복을 받고 누구를 의지하며 살아갈 때 내 길이 형통케 되고 내 길이 안정되어 살아갈 수 있는지를 하나님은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2절을 보겠습니다. 2절은 뭐라고 표현되어 있냐면 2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찌하여 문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까. 현실이죠. 우리가 나갈 때마다 복음을 증거할 때마다 듣는 이야기들일 겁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이 어딘데 그렇게 얘기를 해? 근데 여기는 말씀하십니다. 문나라가 열방이 하나님이 어디 있냐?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마음에 부딪힙니다. 이 2절의 말씀을 보면서 이 시대가 아마 115편의 시대가 히스기야 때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히스기야 때 어떤 시대냐면 히스기야 때는 나라가 거의 망했습니다. 전쟁을 했는데 망했어요. 앗수르가 눈앞에까지 다가와서 정말로 이제 이스라엘은 없어질 위기에 처해진 그런 상황까지 간 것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앗수르의 그 공격 앞에서 했던 행동들이 있었습니다. 개혁을 했습니다. 근데 그 전쟁 중에 왕이 할 수 있는 개혁이 뭘까요?
히스기야는 그때까지 섬기던 우상들을 다 없애버렸습니다. 우상을 없애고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것을 선택을 했습니다. 근데 밖에서 보면 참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에요. 전쟁 중에 내가 지금 이웃 나라의 도움을 청해도 모자란 시간, 또 전쟁 물자를 만들어도 모자란 시간, 군사를 다시 키워도 모자라는 그 시간에 히스기야는 군사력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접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 온 나라의 우상을 없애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그 행동들, 그 종교 개혁을 실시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웃 나라들이 말을 하는 거예요. 앗수르가 말을 하는 거예요. 야, 그게 지금 해야 될 일이야. 지금 그게 그 상황에 하나님이 있다고 믿어? 너네는 지금 다 끝난 거야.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그게 기도한다고 돼? 예배한다고 돼? 하나님 앞에 가서 헌신한다고 돼? 그 우상을 없앤다고 너네가 이길 것 같아? 그렇게 조롱하는 것이 바로 2절의 모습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엄청난 전쟁 중에도 우상을 다 부서뜨리라고 말할 정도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상에 대한 강력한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당시에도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죄도 없으신 분이지만 형체도 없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형대로 우리를 만드셨지만 형체를 가지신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형체를 만들고 그 우상 앞에 절을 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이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것은 이 당시의 문화하고는 조금 다른 정반대적인 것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의 나라들은 신들이 크면 클수록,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신들이 웅장하면 웅장할수록 그게 그 나라의 힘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우상을 만드는 일에, 신상을 만드는 일에 엄청난 돈을 부어버렸고요. 엄청난 경제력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여러 개 달리고 팔이 여러 개 달리고 보면은 풍성하고 거대한 것이 그 신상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갖고 있는 그 신들을 가장 크게 만들기 위해서, 가장 크게 돋보이기 위해서, 가장 힘이 있다는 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그 우상을 만들었지만, 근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하늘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우상 따위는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 우상을 다 없애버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갈 때 이 전쟁을 이길 수 있고 이 조롱 속에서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사람들은 늘 이 땅을 살아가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으로 비교를 합니다. 그런데 믿음은 어떤 거예요? 우리 히브리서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은 어떤 거예요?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이고, 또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이고, 또 보이지 않는 것에서 우리 마음의 신뢰를 얻는 것이 믿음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그것을 믿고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의 영광을 같이 나눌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이런 비웃음과 조롱과 핍박 속에 할 수 있는 고백이 바로 3절입니다. 다 같이 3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인간도 어떤 우상도 그들이 원하는 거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차원이 다른 하나님만이 원하시는 것을 모두 행하시고 오늘 말씀처럼 이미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확신에 찬 믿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럼 그들이 말하는 것, 이방인들이 말하는 대단해 보이는 것, 눈에 보이는 것, 그 실체가 무엇인지는 4절부터 보겠습니다. 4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그들이 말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 대단한 것, 은과 금이래요. 은하고 금 다 갖고 계시죠? 네, 다 갖고 계십니다. 보면 반짝반짝합니다. 탐이 날 정도로 갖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근데 그 은과 금이 사람을 살릴 수는 없습니다. 그게 필요할 때 적절히 쓰일 수는 있지만 사람을 살릴 수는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우상은 사람이 만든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만든 것으로 사람을 살릴 수는 없다라고 다시 한번 하나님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릴 때 제가 읽었던 그 만화 중에 그리스 로마 신화 있습니다. 거기 보면 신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신전도 엄청 크고 그게 모든 걸 다 해줄 것 같은 착각에 빠지도록 하는 만화입니다. 근데 그것 또한 사람이 만든 것이고요. 우리가 필요하다고 하는 물질, 돈, 그것도 사람이 만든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욕심내는 명예, 성공, 그것도 사람이 만든 거예요. 이 땅에 어느 것도 하나님이 만든 것은 우리 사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은 이 땅의 모든 것, 보이는 것, 보이지 않는 형체, 그것을 믿고 의지하고 그것을 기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1절의 말씀처럼 오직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복된 삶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5절에서 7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5절에서 7절 읽겠습니다. 시작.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네, 분명 형체는 있습니다. 모양은 있는데 그 모양을 가진 그 모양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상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8절을 읽겠습니다. 8절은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우리가 우상을 믿는 같으리로다. 우리가 우상을 믿는데 우상을 믿는다면, 그 신을 믿는다면 그 신이 우리보다 더 뛰어나야 되잖아요. 근데 아까 우상이 뭐라 그랬어요? 사람이 만든 거라 그랬어요. 사람이 사람이 만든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그 만든 것보다 못하다는 거죠? 네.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 못하고 걷지도 못하고 만지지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는 것들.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볼 수 있고 말할 수 있고 그다음에 아픈 사람을 안아줄 수도 있고 그 사람에게 달려갈 수도 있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기뻐 뛰며 춤을 출 수 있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이런 존재가 말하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움직이는 그런 우상들에게 마음을 빼앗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 다시 말해서 정말 살아서 움직이지 못하는 그것들에게 의지하는 자들은 다 똑같이 그들의 삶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한마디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냐면 지금 너희들이 의지할 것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과연 우상을 의지하면 할까? 이 땅의 것을 의지하면 할까? 질문을 던졌을 때 의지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아갈 때 우리는 참된 복을 누리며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질문에, 하나님의 질문의 답은 9절에 나와 있습니다. 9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멘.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힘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우리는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 모인 모든, 모든 분들은 이미 이 우상을 다 떨쳐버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신실하게 나가시는 분들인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한 여인이 떠올랐습니다. 어쩌면 이 본문하고는 좀 생뚱맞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여인인데 12해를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 이 여인이 갑자기 떠올랐어요. 이 여인은요, 해볼 수 있는 거 다 해봤어요. 손 쓸 수 있는 거 다 해봤고요. 그리고 재물도 가지고 있는 거 다 쓰면서 결국엔 다 탕진을 했습니다. 근데 그걸 다 해보면서도 이 여인은 왕따를 당했습니다. 같은 무리 속에 있으면서, 같은 군중 속에 있으면서, 왜 그러냐면 이 여인은 부정한 여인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어요. 다른 사람들 앞에 들킬까 봐 숨어 있었고요. 조심스러웠고요. 두려웠고요. 그래서 늘 고통 속에 있으면서도 표현할 수 없는, 아무것도 남은 게 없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혈루병 12해를 앓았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모습일까요? 혈루병 여인과 같은 모습 아닐까요? 평생을 살면서 내가 해볼 수 있는 거 다 해봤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해봤습니다. 물질 하나님을 위해 쓴다고 하면서 나를 위해 쓴 적도 많고요. 내 고집대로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살다가 다 탕진해버립니다. 그러고 나서 어떤 현상에 빠지냐면 좌절합니다. 낙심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여인처럼 혈루병에 걸려서 내가 지금 뭐 때문에 이렇게 혈류가 나오는지도 모르는 채 숨어버리고 그 상처를 들킬까 봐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요? 저도 그랬습니다. 분을 내고요. 혈기를 내고요. 짜증을 내고요. 그냥 나만 있었으면 좋겠고요. 누가 나를 건드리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자기 생각에 갇혀가지고 그렇게 꼭꼭 숨어버리고 내 속에 바벨탑을 쌓아버리고 말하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하는 그런 우상들처럼 그렇게 내 마음을 돌덩이로 만들어버리는 혈루병 여인과도 같은 모습이 바로 저의 모습이었고, 여기서 그 모습에 자유하실 분들은 없을 거라고 믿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처소에서 자기만의 바벨탑을 쌓았고 자기만의 생각에 갇혔고 자기만의 혈류가 쏟아지면서 그렇게 힘들게 힘들게 하루하루를 살았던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멀리서 들었어요. 예수님의 소식을 들었어요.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들었어요. 예수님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조금 생겼어요. 그래서 그 여인은 어떤 결단을 했냐면 예수님한테 다가가서 그 옷자락에도 한번 만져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최후의 방법으로 옷자락을 만져봐야지, 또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나도 그렇게 한번 해봐야지, 작은 결단 하나를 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몰래 만졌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근데 이 혈루병 여인은 사람들의 소리를 들었을 텐데 오지 말라는 소리도 듣고 두려움도 있었을 텐데 어떻게 만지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저도 그랬지만 어느 정도 잘 살고 있고 내가 괜찮다고 생각하면 그 옷자락을 만질 생각을 못합니다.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정말 처절한 순간이 오게 됩니다. 내 인격이요, 땅바닥에 떨어지고요. 내 모든 상황들이요, 하나도 해결이 안 나요. 또 그런 상황들이 이어지다 보면 낙심이 옵니다. 낭망이 옵니다. 절망 가운데서요, 헤어나오질 못합니다. 아무도 내 형편과 사정을 정말 아무도 모르는 것 같고요. 혼자서 그 상황에서 몸부림치고 있을 때 누군가 전해주는 예수님의 소식, 누군가 전해주는 그 위로 한마디로 우리는 소망을 갖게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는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여기 계신 분들도 아마 그런 시간을 이미 지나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지금 그 길을 겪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때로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나도 그런 일이 있을 거야, 어떡하지? 이런 불안함에 또 몸부림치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옷자락을 잡게 된 원인은 우리의 연약함 때문이고 우리의 부족함 때문입니다. 오늘 시편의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만 영광 올리는 삶을 살아야 되고 이방의 어떤 조롱도 내 주위의 어떤 조롱과 핍박 속에서도 내 속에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마음이 생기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모든 삶을 영광으로 돌리겠다고 결단하는 그 일이 있다면 우리는 그 옷자락을 만질 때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 나는 왜 이럴까? 이런 고난의 시간을 겪지 않는다면 권능의 옷자락을 정말 잡을 생각을 못할 거예요. 저 또한 그랬고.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낮아지고 낮아진 가장 낮은 곳에서 우리는 무엇을 보냐면 가장 높으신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권능의 옷자락을 만지게 되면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끊임없이 사단은 우리 연약함 속에 와가지고 눈으로 보여진 형상들을 자꾸 보여달라 그래요. 그래서 낙심하게 되고, 그래서 안 된다 그러고, 그래서 그 낙심 가운데 우리가 때로는 그 연약함 가운데 잡게 되는 것이 돈이고 물질이고 사람이고 형체고 우상일 것입니다. 근데 그 우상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하나님만이 하십니다. 오늘도 계속 이어지는, 계속 하시는 말씀은 우상은 너희들이 갖고 있는 그 생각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부르짖고 나갈 때 하나님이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혈루병 여인이요. 그 12해를 앓았던 혈루병 여인은 늘 낙심하고 좌절하고 연약함 가운데 있었지만 자기의 그 연약한 모습을 떨쳐버리고 그 연약한 모습을 내려놓고 멀리서 누군가가 들려주는 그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한 걸음의 순종을 하며 나갔을 때 주의 권능의 옷자락에 손을 댈 수 있었고 그 권능의 옷자락에 손을 댄 그 순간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이곳에 모인 모든 분들도 이미 이런 일들을 경험했었고 또 체험을 하고 있는 분이 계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하루 허락된 이 시간 동안에 다시 한번 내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내 처절함과 내 안타까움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갈 때 내가 순간순간 선택되어지는 많은 일들 속에서 정말 우상이 사단이 주는 속임에 넘어가지 않고 주의 말씀대로 주의 은혜대로 바른 길로 갈 수 있게 되고 그 옷자락에 손을 대는 그 순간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기적의 주인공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오직 예수님만을 믿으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기적의 주인공이 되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의지해야 될 것, 우리가 누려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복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을 살아가긴 저희들은 연약하기에 부족하기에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시간 다시 한번 저희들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부족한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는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에 너무나 감사해서 하나님 마음의 각을 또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감사 헌금 위에 또 감사의 기도 제목 위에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도 복된 날 또 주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 모든 기도에 응답되어지는 귀한 날로 하나님 이루어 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승리하셨.